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폴리메쉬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폴리메쉬 같은 경우, 지금 우리가 차트를 봤을 때 하락 채널에서 어쨌든 조금 벗어나면서 이 전별 채널로 가면서 다시 상승 채널을 좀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MACD 지표로도 잠깐만 살펴보자면 지금 어쨌든 철수하고 연희가 다시 골든 크로스 이루면서 이 상승 위에서 양봉 위에서 놀려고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DMA 차트도 잠깐만 봤을 때 이 빨강, 이거 모르신 분이 위해서 조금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빨강 색깔이 매수세, 그리고 파랑 색깔이 매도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 어쨌든 이 빨강색 추세선이 이 매도세를 잡아먹고 위에서 논다고 하면 폭등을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지만, 이때죠, 이때 어쨌든 이 빨강색 매수세가 이 파랑색 매도세보다 위로 돌파를 하면서 이 골든 크로스가 이룬 시점에서 좀 폭등이 나온다라고 우리 형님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이 해당 그 위치라고 좀 보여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위에서 놀고 있다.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좀 이루어지면서 이 전별이 만들어지면서 상승 추세를 나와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트렌드 view로 잠깐만 넘어오자면 지금 폴리메쉬 KRW 업비트 차트에서 우리 형님들께 보여드리고 있고, 자, 지금 보시면 어쨌든 우리 형님들께서 이 손실이 나는 거는 이 매수 타점 그리고 이 매도 타점을 못 잡으시니까 좀 손실이 나고 계시는 건데, 지금 보다시피 폴리메쉬 같은 경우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우리는 좀 미리 알 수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미리 알 수가 있었냐? 자, 지금 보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이미 매수세, 그러니까 롱 포지션이 나와줬습니다. 롱 포지션이 나오자마자 이렇게 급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이 폴리메쉬가 4월 동안 두드려 맞으면서 하락을 했잖아요. 이 전에 이 숏 포지션, 그러니까 이미 이 850원 부분에서 숏 포지션이 나와주면서 앞으로는 떨어지니까 빨리 팔고 나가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850원에부터 이제 숏 포지션이 나오자마자 가격이 급락하는 걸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 포지션 같은 경우는 우리 형님들께 진짜 다 공짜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저도 실제로 매매할 때 쓰고 있는 반보고 지표고 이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해당 프로그램 우리 형님들께 다 무료로 공짜로 드리고 있고, 해당 포지션 관련해서는 여기 위에는 번호 2432-6716, 2432-6716, 숫자로 7번, 문자로 7번 한 글자 발송해 주시면 해당 프로그램 우리 형님들께 무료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롱 포지션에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매수를 했다면 벌써 얼마? 291%를 먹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폴리메쉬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차트로 뭐 10분일 수가 있겠지만, 제가 어쨌든 자고 일어나면 일봉 하나 추가되면서 추세는 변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형님들께서 유튜브를 보고 대응을 하면 너무 늦어. 왜냐하면 제가 어쨌든 편집을 하고 유튜브에 올리고 우리 형님들께서 그 영상을 체크하고 이 그 다음에 대응을 하면 너무 늦기 때문에 혹시라도 폴리메쉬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 있고 신규 진입자 아니면 나는 매도 가격, 매수 가격, 향후에 이 목표가까지 조금 알고 싶다 그러신 분은 해당 이제 폴리메쉬의 향후 대응 전략을 우리 형님들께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고요. 외부에 유추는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형님들께서 어쨌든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만 드리고 있고, 해당 어쨌든 이 대응 전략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는 번호 2432-6716, 2432-6716 숫자로 폴리, 이거는 숫자로 폴리라고 발송해 주시면 이 폴리메쉬에 대해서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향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전략 같은 경우 우리 형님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은 2432-6716 문자로 폴리, 폴리 두 글자 발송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이낸스처럼 약 50%에서 80%까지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두 가지 준비하고 6월달 안으로 다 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6월 급등 코인 같은 경우 해당 포트폴리오 종목 두 가지 준비해왔고, 이 두 가지 종목 제일 중요한 거죠. 우리가 왜 매수해야 돼? 매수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급등할 수 있는 이유, 호재거리, 목표가 이런 거 다 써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가시고 뭐 무조건 매수해라 이게 아닙니다. 일단 눈으로 아이쇼핑 한번 해보시고, 아니면 이 새끼 잘하나 못하나 저 처음 보신 분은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받아보시고 일단 눈팅, 그러니까 관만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면 이 새끼 잘하는지 실력 테스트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해당 급등 코인 같은 경우 어차피 유튜브에 다 공개를 할 건데 해당 어쨌든 수익 같은 경우는 한 절반 40%, 20에서 40% 정도 상승하면 유튜브에 다 올릴 겁니다. 원두 파이낸스처럼 다 올릴 건데, 나는 조금이라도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 먼저 받고 싶다, 유튜브에 올라오기 전에 먼저 받고 싶다. 왜냐면 유튜브에 올라오면 어쨌든 제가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이런 시간 delay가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 눈팅이라도 해보고 싶다, 그러시면 2432-6716, 2432-6716 급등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면 해당 포트폴리오 우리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익도 야물따지게 봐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 물어보죠. 아니 나는 스윙 말고 난 단타로 가고 싶어 하시는 우리 형님들께서 단타 코인 같은 경우도 준비해 왔습니다. 네, 숫자 7번, 이거는 숫자 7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5월 20날에 적어도 9시 이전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5월 20날 단타 코인 STP 매수 가격 75원, 매도 가격은 이제 3%에서 5%. 이 급등 이유 같은 경우는 이 브리자든 밴드 하반에 위치하여 있고 해당 라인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포지션이라고 우리 형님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STP 같은 경우 우리가 차트로 잠깐만 살펴보자면, 자, STP 같은 경우 우리 형님들께 말씀드린 75원 있죠. 매수를 하셨다면 장 도중에 12% 정도 급등을 했습니다. 이 단타코인 같은 경우는 당리 매수, 당리 매도 이거 철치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생각해서 이렇게 12% 올라갈 수 있어. 하지만 우리는 욕심 없게 3%에서 5%만 먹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 어쨌든 가볍게 술값 담배 정도 벌어 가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타코인 같은 경우 매일 아침에 받아보고 싶다 이러시면 7번이라고 한 글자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누님들께 야무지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시장이 지금 좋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물린 코인 있으신다, 아니면 나는 종목 진단을 좀 받고 싶어, 어떤 코인에 어떤 호재가 있는지 차트에 대해서 분석 강의를 듣고 싶다 이러시면 고민거리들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 물린 코인 같은 경우 예를 들면 나는 도지에 물렸다, 도지 매수 가격 500원 그리고 평당 비중까지 써드리면 저희가 솔루션 방안 제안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안 제안 솔루션 찾아보겠습니다. 혼자 헤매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공짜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린 코인 같은 경우 있으시면 보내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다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